안녕하세요. 눕미의 눈탱입니다. 오늘은 NFT 프로젝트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한 번쯤 들어보셨을 법한 보어드 야치 에이프 클럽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건 역시 NFT 프로젝트입니다. 줄여서 비에이와이씨라고 하고요. 이거를 우리말로 하면 지루한 유인원 요트 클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유인원 그림이 만 마리 엔에프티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이 엔에프티를 소유한 사람은 이 캐릭터를 이용해서 상업적인 활동도 할 수 있고요. 예를 들어 티셔츠를 판다든가 아니면은 모자를 판다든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비에이와이씨를 제작한 회사가 유가랩스라고 하는데, 이 회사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행사도 참여할 수 있는 커뮤니티 멤버십의 기능도 갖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요 위에 보이는 티타임즈에서 만든 비에이와이씨에 대한 영상을 보시면은 좀 더 자세하게 알 수 있고요. 한 번쯤 보시는 거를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국내는 물론 세계 곳곳에서 이런 NFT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런 NFT 프로젝트를 굳이 참여하진 않더라도 아, 이런 게 있구나 정도는 아시면 여러 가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NFT 프로젝트에 대해 어떻게 운영되는지 간단히 말씀드리고, 국내 NFT 프로젝트인 클레이 에이프 클럽의 사례를 통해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NFT 프로젝트가 어떻게 운영되는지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대략 이런 구조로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NFT 프로젝트는 이렇게 커뮤니티를 만듭니다. 이 커뮤니티는 각각의 컨셉과 스토리가 있는데요. 이 커뮤니티의 정식 멤버가 되려면 이 NFT 프로젝트에서 발행하는 엔에프티를 보유하고 있어야 정식 멤버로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엔에프티를 보유한 정식 멤버에게는 다양한 혜택이 제공되는데요. 앞선 비에이와이씨의 사례처럼 다양한 이벤트를 참여할 수 있는 참여 우선권이 주어지고요. 그리고 이 NFT 프로젝트를 통해서 발생하는 수익의 일정 부분을 공유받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어떤 오프라인 행사가 있으면은 그 행사에 참여할 수 있는 참여 입장권의 역할도 하고, 그리고 이 프로젝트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어떤 의사결정에 대한 투표를 할 수 있는 의사결정권도 지니게 됩니다. 이거는 이따가 디에이오라고 나중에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이런 커뮤니티 멤버들에게 혜택을 주려면은 여러 가지 운영비가 발생을 하는데, 이 운영비는 앞서서 커뮤니티를 들어오기 위한 NFT 판매를 통한 수익이 있고요. 그리고 이 엔에프티들이 시장에서 거래가 되면서 그에 따른 로열티 금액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엔에프티를 통해서 수익이 발생을 하고, 추가적으로 아까 전에 봤던 BAYC 같은 원숭이 캐릭터를 이용한 외부 광고를 찍는다던가 아니면 그 캐릭터들을 이용한 게임을 만든다던가 하면서 추가적인 부가 수입을 가져가게 됩니다. 이렇게 확보된 운영비 가지고 또 커뮤니티에 재투자를 하고 이런 식으로 순환 구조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이 프로젝트의 성패는 얼마나 강력한 커뮤니티가 있느냐에 따라 달렸습니다. 이 NFT 프로젝트 커뮤니티의 일원으로 들어오고 싶은 사람들이 많아져야 NFT 가격이 오르고, 그러면은 이 엔에프티를 판매해서 많은 운영비가 확보가 되고요. 또 이 운영비를 멤버들에게 혜택을 제공을 하고, 그러면은 또 이 커뮤니티를 보고 더 많은 사람들이 오고 싶어 하겠죠. 그러면은 또 NFT 거래가 활성화가 되고, 이런 식으로 선순환 구조가 되어야 NFT 프로젝트가 성공했냐 실패했냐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소 복잡하게 보일 수도 있는데요. 오늘 준비한 클레이 에이프 클럽의 사례를 보면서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레이 에이프 클럽은 클레이튼 최초의 ape 프로젝트라고 하고요. 프리미엄 멤버십 커뮤니티를 추구한다고 합니다. 아까 보셨던 유가랩스의 비에이와이씨를 약간 오마주한 그런 느낌이 좀 나고요. 클레이 에이프 클럽은 웹툰 작가이자 컨텐츠 회사의 대표인 행복한 오리 작가님을 필두로 해서 탄생했다고 합니다. 클레이 에이프 클럽의 오픈 카톡방도 있고 디스코드 채널 같은 커뮤니티 에스엔에스 채널이 있는데요. 거기에 보면은 이런 웃기끼라는 약간의 밈이 유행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커뮤니티만의 결속력을 다지는 장난들이 많이 오가는 거를 볼 수가 있었고요. 여기 보이는 행복한 오리님은 디졸브라는 회사의 대표이기도 한데 그 회사에서 여러 가지 일을 여태까지 해왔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보면은 포트폴리오를 보면 여기 뭐 제이에스티나라든지 아니면 우리은행, 그리고 케이비증권, 뭐 대전광역시 이런 식으로 다양한 지자체나 회사에 웹툰을 그려준 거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아까 제가 NFT 프로젝트는 각각의 컨셉과 스토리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클레이 에이프 클럽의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제가 NFT minting하는 영상을 올리면서 가스비가 굉장히 비싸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여기서 재미난 게 이더리움이라는 행성이 있었는데 가스비가 폭발해서 존망의 위기를 맞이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가스 폭발로 해피바이러스가 변이되었고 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생존자들이 하나같이 낄낄대다 엔돌핀이 과다 분비되는 초단명 삶을 살게 된다, 뭐 이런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재미있는 부분이 이더리움이라는 행성에 가스비가 폭발했다라는 게 좀 재미있는 부분이었고요. 이렇게 해서 감염된 고릴라가 웃기끼 웃기끼 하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는 이런 스토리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해피바이러스에 감염된 고릴라들이 정착한 곳이 이 클레이튼이라는 행성인데요. 그래서 클레이 에이프 프로젝트라는 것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은 클레이 에이프 클럽의 로드맵을 같이 볼 건데요. 이 모든 NFT 프로젝트에는 이처럼 로드맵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어떤 거를 하겠다, 앞으로의 계획은 이렇다, 커뮤니티 멤버가 되면은 어떤 걸 제공을 하겠다, 이런 걸 로드맵으로 발표를 하는데요. 만약에 NFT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시는 분이라면은 이런 로드맵을 꼼꼼하게 확인을 하고 이것이 실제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 체크를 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여기 빨간색으로 제가 체크 표시해 놓은 거는 뒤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볼 내용이고요. 먼저 하나하나 살짝 보면은 일단 이번 일 분기에는 샌드박스, 크립토 복셀, 디비전 월드, 클레이랜드, 그리고 플러스 알파 이런 식으로 다섯 가지 가상land를 보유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제가 알기로는 샌드박스랑 크립토 복셀은 이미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샌드박스에 크리에이터 등록을 하고 디에이오, 다오, 끼끼 펀드를 출범을 한다고 하고요. 브이투 NFT 만 개를 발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라이트 백서를 공개하고 이 브이투 NFT에 대한 희소성을 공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브이투 NFT가 minting이 되면서 여러 가지 이벤트를 하, 하는데 그 중에 테슬라 추첨 이벤트를 하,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제, 진행을 하고 브이원의 NFT를 갖고 있는 분은 만약에 다섯 개를 갖고 있다 그러면 한 개의 브이투 NFT를 airdrop 해준다고 합니다. airdrop은 여기 뭐냐면은 그냥 공짜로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브이투 이십 개 이상 holder 중 추첨을 통해서 K아트를 증정을 하고 마지막으로 후드티나 모자, 티셔츠나 굿즈를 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올해 이 분기에는 어떤 계획이 있나 보면요. 해외 법인을 추진하고요. 토큰을 출시해서 클레이스왑, 이거는 디파이라고 어 약간 금융 관련된 앱인데요. 거기다가 상장을 한다고 하고 그 다음에 채굴풀을 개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토큰을 airdrop하고 그리고 피투이 미니게임을 개발하고 일 분기에서 구매한 샌드박스에 바나나밭 개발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크립토복셀, 디비전 월드, 클레이랜드의 전시 파티 이벤트를 진행하면서 콜라보 artwork 제작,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프라인 와인 파티를 진행한다고 하는데 이거는 코로나 상황에 따라 변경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 삼 분기에는 웹 경제 시뮬레이션 게임을 개발을 하는데 NFT를 가지고 계신 분들의 의사를 반영을 해서 미니게임을 개발하고요. 그 다음에 웹쓰리 기반 타운형 경제 시뮬레이션 피투이 게임 개발을 시작하고 미니게임 아이템 블라인드 박스 세일을 하고 갤러리 오픈 전시, 콜라보 artwork 등을 제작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사 분기에는 GameFi alliance를 구축을 하는데 피투이 게임 incubating을 하고 게임 페스티벌 및 각종 토너먼트 개최, 그리고 NFT 갖고 계신 분들을 해외여행을 보내준다고 하네요. 여행지는 holder 의사를 반영한다고 하고요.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의 각종 이벤트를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이런 온라인과 오프라인 이벤트는 아마 NFT를 갖고 계신 분들만 참여를 할 수 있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렇게 빨간 표시했던 DAO 그리고 브이투 NFT minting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브이투 NFT인데요. 아까 처음에 클레이 에이프 클럽을 말씀드리면서 고릴라들이 해피바이러스에 감염이 돼가지고 클레이튼 행성으로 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때 온 애들이 브이원 애들이거든요. 이거를 잠깐 보시면은 이렇게 오픈씨에서 볼 수 있는데요. 총 만 개가 발행이 됐고, 얘네들이 아까 보셨던 처음 해피바이러스에 감염된 고릴라들입니다. 이렇게 지금 만 개 애들이 있는데, 얘네들이 지금 일단 클레이튼 행성으로 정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만 마리의 우끼끼라는 고릴라 애들이 공주끼끼를 만나서 사랑에 빠지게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둘이 사랑을 해서 애기들이 태어나게 되는데, 이렇게 해서 생겨난 애기 숭이들이 이번에 minting하는 브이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보셨던 브이원 NFT랑 이제 곧 발행될 애기 숭이 애들이 같이 뛰는 우끼런이라는 게임도 나올 예정인가 봅니다. 그럼 이 브이투 애기숭이 NFT들이 어떤 일정으로 minting이 되는지 한번 보면요. 먼저 이월 십일 날 whitelist 대상으로 삼천 개가 아홉 시에 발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같은 날 이십이 시에는 public sale을 진행을 한다고 하고요. 일단 whitelist가 뭐냐면은 어떤 NFT를 사는데 아무나 못 사고요. 특정 사람들만 살 수 있는 리스트가 있습니다. 그걸 whitelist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그 전에 어떤 내가 NFT를 갖고 있었다 그러면은 이 whitelist에 제가 올라가게 됨으로써 남들보다, 일반인인 public들보다 먼저 구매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런 거를 whitelist라고 하고요. 여기서도 역시 whitelist에 올라간 사람들에게 먼저 구매 기회를 주는 걸 볼 수가 있고, 그 다음 날인 이월 십일일에는 그날 이십일 시에 또 삼천 개 가량 public sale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틀간의 판매 기간 동안 내가 NFT를 사면은 이런 식으로 숨겨진 카드 형태로 제공이 돼요. 그러면은 이 카드 형태로 제공이 된 게 reveal 기간을 통해서 이렇게 어떤 NFT를 받았는지 내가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기간은 십 일 정도 진행이 되고요. 이월 십이일부터 이십일일 동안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브이투 NFT에 대한 정보를 더 받게 되어서 추가 영상을 제작했는데요. 이번 클레이 에이프 클럽 브이투 키즈 캐릭터는 쓰리디 generative art로 발행될 예정이며, 브이원 캐릭터를 디자인했던 행복한 오리 작가와 퀄리티 높은 쓰리디 작가로 유명하신 몽즈 작가의 협업으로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아직 이 엔에프티들이 minting되기 전이기 때문에 이렇게 실루엣 이미지만 받을 수 있었습니다. 요거 보면은 제법 이 애기 원숭이들이 눈빛도 살아있고 뭔가 귀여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reveal 방식에 대해서도 트위터를 통해 공지가 올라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minting부터 십 일 이후에 reveal될 예정이라고 하고, reveal 완료가 공지되면은 오픈씨에서 refresh metadata를 클릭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 엔에프티가 갤럭시 워치를 차고 있다 그러면은 갤럭시 워치를 선물로 주는 형태로 진행이 된다고 하고요. 여기 보면 진지하게 애기숭이가 등장하려는 모습을 영상으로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시 원래 영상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reveal 기간이 끝난 이십이 일에는 rarity를 공개를 하는데, rarity가 뭐냐면은 여기 아까 보셨던 처음 발행된 엔에프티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요거를 눌러보면은 여기 이렇게 특징이 나옵니다. 이런 특징을 rarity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머스타드, 배경이 머스타드 색깔인 거는 팔 퍼센트다, 신체가 갈색인 거는 십사 퍼센트다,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rarity라고 하고, 이런 거를 이십이 일 날 공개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minting이 완판된 다음에 테슬라 추첨 이벤트를 하는데요. 모델 쓰리를 하고, 여기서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이는데 브이투 엔에프티를 다섯 개 가진 사람에게 추첨권 한 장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열 개 가진 사람은 추첨권 두 장을 갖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이거는 이월 말에서 삼월 초 유튜브를 통해서 추첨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아까 총 만 개가 발행된다고 했는데 요 앞에서 지금 팔천 개가 발행이 됐잖아요. 그럼 나머지 이천 개가 남는데, 여기서 브이원 엔에프티를 다섯 개 가진 사람한테 브이투 엔에프티를 한 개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열 개 가진 사람은 두 개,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브이원 엔에프티를 가진 사람들에게 브이투 엔에프티를 공짜로 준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이아몬드 핸즈라 그래서, 다이아몬드 핸즈가 뭐냐면은 그냥 오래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월 이십팔일부터 삼월 이십팔일까지 브이원 열 개, 브이투 열 개 이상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또 테슬라를 추첨을 통해 제공을 한다고 하고요. 이렇게 해서 minting 일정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끼끼펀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거를 알기 전에 이 디에이오, 다오에 대해서 먼저 알고 갈 필요가 있습니다.
다오는 Decentralized Autonomous Organization의 약자인데요. 우리말로 하면 탈중앙화 자율조직이라고 번역이 됩니다. 쉬운 예로 주식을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주식을 사면 그 회사 운영에 대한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갖는 거잖아요. 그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 마음대로 자율적으로 주식을 사고 팔 수 있듯이 다오에서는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토큰이나 엔에프티를 매매를 해서 그 조직의 운영 정책에 대해서 참여를 하게 되는 겁니다. 다만 주식과 다른 거는 이것이 주식거래소를 통해 진행하냐 아니면 블록체인 상에서 탈중앙화 방식으로 이루어지냐, 이 차이로 보시면 됩니다. 클레이 에이프 클럽은 이렇게 다오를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클레이 에이프 클럽 공식 블로그에서 등장 배경과 어떻게 운영되는지 제가 캡처를 해서 가져왔는데, 등장 배경은 클레이 에이프 클럽은 탈중앙화된 건강한 다오 생태계 구성을 위해서 홀더의 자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출범을 했다고 하고요. 이 끼끼 펀드의 자금은 조만간에 시작될 브이투 minting된 전체 자금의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클레이튼 토큰을 끼끼 펀드로 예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금액은 다오의 결정에 따라 자유롭게 자금이 사용될 수 있도록 한다고 하고요. 이 외에 이 차 수수료 판매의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도 끼끼 펀드에 예치한다고 합니다. 이 끼끼 펀드의 거버넌스는 어떻게 되냐면요. 거버넌스는 쉽게 말해서 안건을 제출하거나 아니면 투표권을 갖는 걸 말하는데, 브이원 오십 개를 가지면은 안건을 제출할 수 있고요. 그리고 NFT 두 개당 한 개의 투표권을 갖는다고 합니다. 오른쪽에 보면은 브이원 오십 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영 점 영삼 퍼센트밖에 안 되고, 브이원, 브이투 두 개 이상 갖고 있는 홀더는 전체의 사십구 퍼센트라고 합니다. 실제로 이 거버넌스 관련해 가지고 제가 홈페이지를 들어가 봤는데, 제 카이카스 지갑을 통해서 로그인 해보니까 얼마나 소유하고 있는지 나오고요. 그리고 거버넌스 투표라 그래가지고 안건을 제출할 수도 있고, 그리고 나중에 뭐 또 투표로도 할 수 있는 이런 게시판이 존재하고 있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끼끼펀드의 혜택은 뭐냐면은 뭐니뭐니 해도 커뮤니티 멤버들이 의견을 자연스럽게 낼 수 있다는 거고, 예를 들어서 어떤 안건을 낼 수 있냐 보면은 여기 예시로 둔 거는 열 개 이상 홀더 중 추첨을 통해 일본 여행 가기, 이런 식으로 안건을 제출할 수 있는 예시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클레이 에이프 클럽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제가 초반에 보여드린 이 내용을 갖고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클레이 에이프 클럽은 이더리움이라는 행성을 탈출한 고릴라들의 이야기라는 그런 스토리를 갖고 있고, 거기서 엔에프티를 발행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 엔에프티가 판매가 되면서 이 프로젝트의 운영비가 들어오게 되잖아요. 그럼 이 운영비를 활용해서 어떤 이벤트도 열고, 그리고 게임도 만들고, 그리고 끼끼 펀드라는 어떤 펀드도 만들고요. 그래서 커뮤니티 멤버들에게 혜택을 제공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커뮤니티가 강화가 되면서 또 많은 사람들이 커뮤니티에 참여하고 싶은 욕구가 높아지겠죠. 그러면은 엔에프티의 가격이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선순환 구조를 만들려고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NFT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거에 대한 예시로 또 클레이 에이프 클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클레이 에이프 클럽에서 브이투 minting을 앞두고 이런 이벤트들을 한대요. 제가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 놓을 건데, 이런 식으로 minting에 앞서 이벤트를 진행을 하니까요. 이런 것도 흥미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성심성의껏 답글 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